2010년 제가 일본으로 교환학생을 갔던 시절 겪었던 실화입니다. 저는 일본에서 인구가 가장 적은 돗토리현에서 살게 되었고 저보다 6살이 많은 친한 형과 함께 가게 되었죠. 유학생활을 위해 저는 한국인 아저씨가 운영하는 고깃집에서 알바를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1년간의 유학생활이 끝이 날 때쯤 외국인 기숙사 방을 빼야 해서 형과 고깃집 아저씨네서 출국할 때까지 살게 되었습니다. 형은 저보다 이틀 먼저 출국해야 했고 그동안 저는 혼자서 살아야 했죠. 그런데 문제는 고깃집 아저씨네서 잔다는 것이 사무실에서 잠을 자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자는 곳에도 침대가 있기는 했는데 처음 들어갔을 때 뭔가 불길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3층에 있었던 침실은 불빛 하나 없고 양쪽이 다 막혀있는 으스스한 곳이었죠. 계단을 타고 올라가는 내내 등 뒤쪽에서 항상 꺼림칙한 기운이 덮치는 것 같았습니다. 형님, 느낌 좀 이상한데요? 뭐가? 그냥 느낌이 싸합니다. 그냥? 좀 으스스하긴 하네. 뭐 별일이야 있겠습니까? 더워 죽겠는데 빨리 올라가서 에어컨이나 틀죠. 그러게, 장난 아니네 날씨. 어? 뭐고? 빨래줄이가? 왜 이리 길게 묶어놨지? 세탁실부터 방 안까지 연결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아저씨가 가끔 쓰시나 보네요. 그래? 일단 내 좀 씻고 와야겠다. 에어컨 빠방하게 틀어놔라이. 저흰 침대방에 짐을 풀고 찬장과 장롱들이 나열되어 있는 마루를 지나 샤워실로 향했습니다. 어렸을 때 할머니께 무서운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 특히 나무로 된 찬장, 옷장, 장롱에는 귀신이 잘 붙는다는 말이 기억났습니다. 형님, 찬장 문 저래 열어놓으면 귀신 나온다던데요? 다 닫아버리죠? 아, 맞나? 네 맘대로 해라. 찬장과 장롱문을 닫고 음침한 분위기에 적응할 무렵 형이 샤워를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형님, 샤워실이 좀 구석에 박혀있던데 괜찮아요? 아니, 좀 분위기 애매하던데. 주위도 어둡고 문이 불투명이라 뭔가 비칠 것 같더라. 뭐 네 혼자도 아니고 내도 있는데 빨리 씻고 온나. 그렇게 우린 준비를 마치고 누워서 TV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밖에서 가게 문 셔터 올라가는 소리가 들렸죠. 어? 아저씨 온 것 같은데요? 그런갑네. 내려가 보자. 또 술 먹이는 거 아이가? 저는 상관없는데 형님이 문제네요. 어? 뭐고? 셔터 안 올라간대? 어, 그러게요. 뭐죠? 분명 들었는데 내려가는 소리? 내도 분명히 들었다. 이 주위에 가게 다 닫아서 요 가게밖에 없을 텐데. 다른 집은 샷다도 아니에요. 이 주위에 이 가게만 셔터 내리는데요. 뭐지? 아저씨가 셔터 내리고 간 소린가? 모르겠네요. 그냥 잠이나 자죠.
자기 전까지 계속해서 좋지 않은 느낌이 들었고 그렇게 한참을 설치다 겨우 잠에 들었습니다. 다음날 형이 깨우는 소리에 눈을 떴습니다. 마, 네 밑에 안 내려왔었나? 네? 안 내려갔는데요. 형이 지금 방금 깨워서 일어났어요. 어? 그럼 뭐지? 내 2층에서 똥 싸는데 사무실에 누가 왔다 갔다 거리는 발소리 들리던데. 그럴 리가요. 아저씨 온 거 아니에요? 아직 6시다 임마. 그리고 샤따도 내려가 있는데 아직 안 왔지. 헐, 그럼 뭐죠? 진짜 확실히 들었는데. 아, 형님 이러지 맙시다. 저 아직 3일이나 더 자야 되는데요. 농담 아니다. 몰라. 나 이제 상관없으니까 그냥 빨리 갈란다. 다음날 형은 첫 차로 오사카로 향했고 그날 혼자 남겨진 저는 도저히 불길한 기운을 떨칠 수가 없어서 술을 잔뜩 마시고 잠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행히도 아무 일도 없었죠. 하지만 3일차가 되었을 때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잠을 자고 있을 무렵 마루 쪽에서 괴이한 소리가 들렸죠. 그건 마치 다리 한쪽이 불편한 사람이 다리를 끌며 걸어다니는 그런 소리 같았습니다. 무슨 소리인가 확인하려고 문을 열어보려고 하는 찰나 잠시 생각을 했죠. 분명 집안에는 다리가 불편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아저씨 가족들을 떠올려보다 점점 소름이 돋았죠. 혹시나 누군가 무단으로 침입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문을 열고 확인을 했습니다. 하지만 어떠한 곳에서도 소리의 흔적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마루에 불을 켜고 세탁실부터 샤워실도 체크했지만 아무것도 없었죠. 그냥 잘못 들은 소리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불을 끄려는데 괴리감이 들었습니다. 마루에 있던 찬장과 장롱문이 모두 열려 있었죠. 할머니가 해주신 이야기 때문에 문을 분명히 닫고 잤는데도 말입니다. 어찌나 겁이 나던지 방으로 들어와 이불을 뒤집어 쓰고 최대한 즐거운 생각만 했습니다. 그날은 그렇게 겨우겨우 잠에 들 수 있었죠. 다음날 내일 출국할 생각에 간밤에 있었던 일들은 잠시 잊었습니다. 일본에서의 즐거운 추억들을 되짚으며 유학생활의 마지막을 준비하고 있었죠. 마지막 날이다 보니 시원한 맥주와 함께 기분 좋게 잠에 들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소리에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눈을 떠보니 세탁실부터 연결되어 있던 빨랫줄이 위아래로 흔들리고 있었죠. 빨랫줄은 문틈 사이에 끼어 있기 때문에 일부러 누군가가 흔들지 않는 이상 흔들릴 수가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아저씨 가족 중 누군가 건들고 간 게 아닐까 짐작하며 다시 잠에 들었지만 또다시 전날 밤 났던 그 소리가 들리며 순식간에 상황이 역전되었습니다. 심장이 엄청나게 빨리 뛰었고 몸은 그 자리에서 굳어버렸죠. 분명 머릿속으로는 안 된다고 외쳤지만 몸을 일으켜 문을 열었습니다. 캄캄한 어둠 속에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지만 그만큼 소리가 어디서 나는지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그 소리는 어제와 똑같이 마루에서 나고 있었습니다. 슬금슬금 기어가듯 마루에 도착한 저는 불을 켰고 난생 처음으로 귀신을 봤습니다. 마루에 있던 장롱문이 활짝 열려 있었는데 그 문에서 웬 여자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양팔을 뻗어 손바닥으로 바닥을 치고 다시 팔을 끌어당겨 장롱에서 나오고 있었죠. 눈도 깜빡일 수 없을 만큼 온몸이 굳어버렸고 지금껏 나던 소리가 이 여자가 손으로 냈다는 것에 한 번 더 비명을 질렀습니다. 여자가 점점 가까이 오자 필사적으로 몸을 움직여 방 안으로 들어갔고 문고리를 세게 붙잡았습니다. 이 상황에 별의별 생각이 다 들더군요. 심장 소리가 귀에 울리고 입안이 바싹 타들어가기 시작했는데 갑자기 돌아가신 아버지와 한국에 계신 할머니, 어머니가 생각났습니다. 저에게 그런 용기가 있었는지는 몰랐죠. 이를 악물고 문을 열고 마루로 뛰어나갔습니다. 귀신이든 뭐든 다 죽이겠다는 생각으로 뛰어나갔죠. 그런데 방금까지 있었던 여자는 온데간데 없고 활짝 열린 장롱만 눈에 들어왔습니다. 주변을 살폈지만 역시나 여자는 보이지 않았죠. 한참을 서서 고민하다 문득 장롱에 귀신이 쓰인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장롱문을 닫은 후 부디 저에게 나타나지 마시고 좋은 곳으로 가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방에 돌아와 전등과 TV를 다 켜놓고 무서움에 떨다가 다시 잠에 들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아저씨께서 역까지 태워주시기로 해서 짐을 싣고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간밤의 일을 모두 아저씨에게 말씀드렸죠. 하지만 아저씨는 거기서 사는 동안 이상한 일을 겪어보지 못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만 예전에 종업원 하나가 부엌에서 일을 하다가 가림막 밑으로 다리가 보여서 나와봤더니 아무도 없었다고 말했다는 겁니다. 그 사이 역에 도착해서 더 이상 그에 관한 이야기는 하지 못하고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와 할머니께 말씀드렸더니 절대로 누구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하셨죠. 다른 사람에게 이걸 말하면 그걸 듣고 귀신들이 달라붙을 수도 있다고 말입니다. 그때 봤던 여자의 모습이 아직도 선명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누군가에게 말할 수 있다는 생각에 이곳에 글을 남겨봅니다.